삼중계약으로 피해 발생 시 법적 대응 절차는 삼중계약으로 인해 피해가 발생한 경우 우선 계약관계와 피해 규모를 정확히 파악하고 관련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피해자는 민사상 계약 불이행 또는 사기 등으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으며 동시에 형사고소를 통해 사기죄 등 형사 책임을 묻는 절차도 고려해야 합니다. 민사소송에서는 계약서, 입금 내역, 문자, 카톡 등 모든 거래 증빙 자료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제출해야 하며 사건의 복잡성에 따라 가압류나 가처분 신청으로 임시 보호를 받는 전략도 유효합니다. 삼중계약과 같이 다수 이해관계자가 얽힌 사건은 소송 진행 과정에서 권리 우선순위 및 책임 소재가 복잡하게 얽힐 수 있어 초기부터 변호사의 전략적 조력을 받는 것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고 효과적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직접 대응도 가능하지만 법적 서류 작성, 소송 절차, 증거 확보, 집행 단계에서 실수가 발생하면 회복이 어려운 손실로 이어질 수 있어 전문적 조력은 필수적입니다.